노트북을 구매할 때 CPU, 그래픽카드, 램 이런 스펙적인 부분을 중요시하는 것도 좋지만 사실 노트북 사용 용도의 대부분이 간단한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정도다 보니 실질적으로 따져야 할 우선순위 1등은 가격입니다. 또 이렇게 말하면 AS도 따져봐야 한다는 분들도 계실 건데 실제로 저도 그렇고 제 주변도 노트북을 사용하면서 AS를 맡겨본 기억이 5년 동안 한 번 있을까 말까 할 정도기 때문에 노트북으로 영상 편집이나 고사양 게임을 돌릴 게 아니라면 무조건 내 지갑 사정에 맞는 제품을 골라야 하는 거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2024년 하반기 현 시점 기준 가장 저렴한 가성비 노트북 추천 제품 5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되는 모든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첫 번째 제품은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3입니다. 레노버의 유명한 가성비 노트북인 아이디어패드의 2024 버전인 이번 모델은 현재 12% 할인에 들어가면서 무려 44만 4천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요. 올해 발매된 최신 노트북을 40만원대에 산다, 가성비 노트북을 찾던 분들이라면 망설일 필요가 없겠죠. CPU는 i3-1215U가 탑재되어 있는데 이 정도만 되더라도 웬만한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그리고 요즘 많이들 하시는 블로그나 영상 시청까지도 아무런 불편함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15.6인치의 FHD 화질을 지원하며 밝기는 300니트로 딱 가격에 맞는 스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램은 8기가를 기본으로 갖고 있지만 필요한 경우 추가로 8기가를 장착할 수 있고 무엇보다 19.9mm의 얇고 1.6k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까지 챙긴 모델입니다. 딱 한 가지 이번 제품에 아쉬운 점이 있다라면 바로 윈도우 설치가 안 되어 있는 FreeDOS 제품이라는 건데요. 윈도우 설치가 어렵거나 복잡한 건 아니지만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에게는 FreeDOS 제품이 약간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3 모델은 윈도우 직접 설치가 가능한 분들 중에서 가성비 제품을 할인가에 더 싸게 가져갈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에이수스 2024 비보북 고 15입니다. 이번 제품도 올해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 노트북 중에서도 가성비로 유명한 모델인데요. 제가 시중에 판매 중인 노트북들을 전부 다 뒤져본 결과 이 정도 스펙의 윈도우까지 탑재된 제품들 중 이보다 저렴한 제품은 못 봤습니다. 현재 정가 50만원에 판매 중인데 SSD 512기가, 램이 8기가에 윈도우가 설치되어 판매되기 때문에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사용해보신 분들이라면 노트북 화면 상단에 있는 카메라를 막기 위해 스티커나 포스트잇 등을 붙여놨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이 카메라가 중강해 같은 걸 들을 땐 편하긴 한데 안 쓸 때는 혹시 모를 보안 때문에 가려놓게 되죠. 2024 비보북 95 모델은 프라이버시 실드 캡이 디자인되어 있어 간단하게 카메라를 안 쓰실 땐 캡만 닫아놓으면 안전하게 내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는데요. 또 USB 2.0부터 HDMI, USB-C 타입까지 다양한 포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다른 기기들과도 호환성 좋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제품은 예산을 50만원까지 잡아놨는데 윈도우까지 설치돼서 받자마자 바로 사용할 제품을 찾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제품은 레노버 2024 V15입니다. 확실히 레노버가 가성비 노트북을 잘 뽑긴 잘 뽑는 것 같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2024 V15 모델은 라이젠 5000번대 시리즈의 CPU를 탑재해 성능적인 이점을 가져가면서 동시에 윈도우까지 탑재된 가격이 50만원대라는 가성비 모델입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16인치의 넓은 화면에 슬림한 베젤로 더 쾌적한 시청화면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180도까지 노트북이 펴지는 힌지 기능을 통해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창가에서 작업하더라도 빛반사가 적은 anti-glare 기법으로 눈부심이 없고 FHD 화질과 300니트의 준수한 밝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레노버에서 출시되는 모델들이 갖는 공통된 장점은 바로 PD 충전을 지원한다는 건데요. 아무리 노트북 자체 무게가 가볍더라도 충전기가 무거우면 큰 의미가 없는데 기본 무게 1.65kg에 휴대성 좋은 PD 충전까지 겸비함으로써 공간 차지도 덜하고 무게에 대한 부담까지 제대로 신경 쓴 걸 알 수 있습니다. 50만원대라는 한정된 금액에서 윈도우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PD 충전까지 지원하는데 로켓 배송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당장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받아서 바로 쓸 수 있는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지금 소개해드린 레노버 2024 V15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해당 모델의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는 만큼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 주세요. 네 번째 제품은 HP 2024 노트북 15입니다. 국내 노트북 시장은 삼성과 LG가 꽉 잡고 있다면 해외에서는 HP와 델이라는 두 브랜드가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HP 2024 노트북 15 모델은 라이젠 5 7000번대 CPU와 라데온 내장 그래픽을 탑재하고 램이 무려 16기가, SSD는 512기가를 지원하는 준수한 스펙을 자랑합니다. 이 정도라면 기본적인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은 물론 간단한 영상이나 이미지 편집까지도 가능하고 웬만한 캐주얼 게임도 중옵 이상으로 무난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다 윈도우 11 홈까지 탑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무려 65만 8,970원이라는 미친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 스펙이면 사실 국내 브랜드에서는 최소 100만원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을 건데 현재 11% 할인이 적용되면서 60만원 중반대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쿠팡이 가격 변동이 심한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할인가가 언제 변동될지 모르니까 지금 재고는 있는지 가격은 그대로인지 먼저 확인해 보셔도 좋습니다. 실제 해당 제품의 사용 후기를 찾아보니 프리미어 프로나 포토샵과 같은 편집 프로그램을 다루는 분들이 가성비 좋게 간단한 작업용 서브 노트북으로 구매하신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게임을 좋아하는 대학생분들 중에서도 게이밍 노트북은 조금 부담되고 그렇다고 게임을 안 하자니 아쉬워서 고민할 때 타협할 수 있는 가격대와 스펙으로 노트북 고민을 해결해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성능까지 챙긴 제품들 중 가장 합리적인 가격대의 노트북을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지금 소개해드린 HP 2024 노트북 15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갤럭시북 4입니다. 이번 모델은 삼성전자의 대표적인 노트북인 갤럭시북 라인의 최신 모델로 아무래도 난 해외 제품들보다는 국내 기업 제품이 마음 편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져와 봤습니다. 제품 옵션에 보면 운영체제를 윈도우로 가냐 리눅스로 가냐에 따라 가격이 15만원은 차이가 나서 저렴한 걸로 가야 하는 건가 고민되실 겁니다. 윈도우는 우리에게 친숙한 그래픽 기반 인터페이스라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반면 리눅스는 명령어 기반 인터페이스라 비교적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초보자들은 그냥 가격이 더 나가더라도 무조건 윈도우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괜히 15만원 아껴보겠다고 리눅스 기반으로 샀다가 단축키나 사용법이 다 달라서 적응하는데도 오래 걸리고 이미 윈도우에 익숙해진 터라 사용감이 많이 불편하실 겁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갤럭시 북4의 스펙은 다음과 같으며 이 정도라면 웬만한 미드폼 이상의 영상 편집도 가능한 수준이기 때문에 성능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가 130만원대에서 현재 28% 할인에 들어가면서 저렴해진 이번 모델은 가격 자체만 놓고 본다면 90만원대로 앞선 제품들보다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가격에 윈도우는 물론 한컴 오피스팩까지 설치되어 배송되고 삼성전자의 AS까지 고려한다면 이보다 더 가성비가 좋은 제품은 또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따라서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확실한 성능과 AS 보장, 그리고 한컴 오피스팩까지 받자마자 바로 사용 가능한 제품을 찾으셨다면 삼성전자 갤럭시 북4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제품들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시고 영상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